으아! 으아!
나만큼 잘하는데? 내가 유치원 다닐 때 스턴트맨 했다고 말했던가?
맞춰볼게. 수학 동아리에서 보낸 신나는 문자지? 수학을 더 열심히 하라는.
어떻게 알았어? 그리고 이번에 내가 수학 경시대회에서 일 등을 했는데 상으로 놀이공원 입장권을 무료로 주겠대. 같이 갈 사람?
나! 내가 원하던 대로 됐군. 놀이공원이 사라진다면 인간들의 재밌거리가 사라져버리겠지. 베라, 시몬! 음! 무지하게 불안정한 크리스탈을 가져가. 이 크리스탈로 크레센트 섬 놀이공원을 파괴한다.
주니까 스릴 레벨은 칠 단계, 대기 시간을 고려하면
가디언즈가 놀이공원에 나타났다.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놀이기구를 탈 준비됐나?
미안, 진도 데려가야 해.
응? 이건 말 그대로 시한폭탄이라니까.
뭐?
어? 어?
좋아. 그럼 흩어져서 최대한 피해를 줄 수 있는 곳이 어딜지 찾아보자. 자.
어?
재밌다!
생지네?
설마 딴 데 한눈 팔고 있는 건 아니지?
뭐? 아니, 난 그냥 놀러 온 사람처럼 위장한 거야.
나도야.
그럼 가서 좀 더 정찰해 볼까?
그래!
설마?
실은 너무 안 무섭길래 한 번 더 타려고 했어. 같이 탈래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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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대관람차를 탈까 했는데.
제발.
샤샤!
안녕, 마일로.
난 가서 발전기를 확인해볼게.
얼른 상품 주세요. 특별 상품이요.
우리가 탔을 때도 저랬나? 아닌 것 같은데. 마일로! 하이브리드 타임이야.
빌라이 퓨전!
어?
이?